일단 는 너무 이만 공격으로 세웠기 때문에 그 팀이 잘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아마 저희 팀이 이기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네. 아, 전방에 은 잘 안 뛴다, 풋살할 때는.
네.
여보세요, 잘 들리세요? 안녕하세요. 저희는 오늘의 K리그 앱을 만들고 운영하는 오늘의 축구팀입니다. 저는 김정이라고 하고요.
저는 김대령이라고 합니다.
네.
네, 엄원상 선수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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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어, 잘 지내셨어요? 뭐 최근 근황 같은 것 좀 간단하게 얘기해 주실 수 있으신지.
어, 일단 리그가 계속 미뤄져가지고 팀 훈련 계속하고 있고요.
네.
똑같은 계속 똑같은 패턴으로 평일마다 운동하고 이제 주말에 잠깐 쉬는 시간이라고 해야 되나?
음.
평소와 좀 다르게 훈련도 조금씩 조심스럽게 하고 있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다른 것 같아요, 평소는.
음. 뭐 최근에 좀 자주 연락하거나 교류가 있는 친구가 있다면 황태현 선수 포함해서.
어, 저희 그 이십 대 멤버들 있는데 영욱이랑 이제 정민이랑 강인이랑 이제 단톡방이 있어가지고
아, 그 나머지 멤버들 빼고 그렇게만?
아,
어, 그, 안, 그 단톡방도 있긴 한데 따로 다섯 명 정도 단톡방이 따로 있어가지고
<laughs> 네.
아, 그러니까 더 친한 선수들끼리, 예.
네. 아, 근데 뭐, 뭐 다 친하지만은 또 그 안에서 또 이제 또 이게 있으니까.
네.
아, 근데, 근데 그 방에 이제 막내가 있다는 게 또 재밌네요. 이강인 선수가 있다는 게.
아, 그쵸.
<laughs> 강인이가 처음 왔을 때 저랑 같은 방을 썼어가지고 조금 더 다른 애들보다
아, 룸메이트였구나.
되게 막 안기고 막 <laughs> 이런 거 좋아하시더라고요.
외국에 살아서 그런지 스킨십을 좋아하더라고요.
아,
<laughs> 자, 오늘은 저희가 픽파 온라인이라는 컨텐츠로 엄원상 선수랑 이야기를 나눠보기 위해서 연락을 드렸습니다. 이 컨텐츠는 쉽게 말씀드리면은 K리거가 뽑은 K리그 풋살 드림팀이에요. 대구 황태현 선수를 선정해서 이야기를 들어봤는데 그 멤버 중에 한 명으로 엄원상 선수를 뽑아주셨어요.
네.
일단 좀 간단히 소감을 말씀을 해주신다면은.
어, 일단 좀 친해가지고 일단 뽑은 거 아닌가 싶어가지고 그런 좀 의아하긴 했는데 일단 태현이가 뽑아줘가지고 이렇게 또 <laughs> 색다른 인터뷰를 할 수 있게 된 게 조금 좋은 것 같아요.
네.
아, 근데 황태현 선수가 또 뽑을 때 엄원상 선수는 수비를 봐야 된다. 영욱 선수만 공격이다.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좀 동의하세요?
네, 뭐 일단 영욱이가 워낙 강한 캐릭터라 저희한테도 일단 맨 위에서 잘 안 뛰는 스타일이라 저희한테 요-,
아, <laughs> 아, 센캐. 네.
어,
아마 수비하라고 뭐라 할 겁니다. 원래 실제로 해도.
아.
어, 근데 조영욱 선수는 뭔가 생긴 건 되게 순둥순둥하게 생겼는데 또 거기서는 또 센캐로 분류가 되는군요.
<laughs>
영욱이요?
어, 보, 보면은 황태현 선수랑도 굉장히 친한 것 같아요.
<laughs>
인스타그램에 보니까 첫 사진이 이천십팔 년에 황태현 선수랑 찍은 사진이에요. 같이 있으면서 좀 재밌었던 일화 같은 거 있으세요? 황태현 선수랑?
어, 태현이가 워낙 진지한 캐릭터라 보통 경기에 들어갈 때 저희 이십 세가 노래를 막 틀고 하거든요.
네. 네.
다른 방 애들 노래소리를 들으면 이제 좀 신나는 노래를 틀고 있다면 저랑 태현이 방은 이제 조용한 발라드를 막 감상하는.
그래서 애들이 잘 안 온, 안, 안 오는 것 같아요.
아, 기피하는 방.
그래서.
아, 형들만 모여있는 데다가 노래도 발라드만 트는.
네.
아, 네.
아, 그럼 발라드는 이제 황태현 선수의 취향 때문인가요? 아니면은 뭐 엄원상 선수도 약간 동의를 하니까 그렇게 튼 건가요?
아, 저도 어느 정도 발라드는 좋아하긴 하는데 그 발라드도 너무 옛날 발라드라
아, 뭐 막 구십 년대 노래 이런, 네, 가질 수 없는 너 이런 건가요?
어, 유엔 막 이런 거.
네, 살짝 그런 느낌, 막 이문세 선생님이나 막 그런 쪽으로.
어, 너무 옛날인데.
어, 많이 올라가네, 위로. <laughs> 저희 생각보다 더 많이 올라가네요. 네. 엄원상, 별명이 엄살라잖아요.
네.
그래서 떠오르는 단어가 스피드인데 대체 언제부터 빨랐는지, 또 얼마나 빠른지 한번 이 얘기를 들어보고 싶거든요.
음.
본인 입으로 직접.
네.
네.
저요?
네.
<laughs> 정확히 한 거는 고등학교 때 정도?
음,
어, 백 미터 기록이 십일 초라고 나와 있어요.
네. 그 기록도 아마 정확한 기록은 아닐 텐데 아마 고등학교 때 살짝 쟀어가지고 그 정도 때가 나왔던 것 같아요.
어,
음, 빠른 속도를 내기 위한 좀 본인만의 약간 비법 이런 게 있다면은 달릴 때 폼이라든지 마음가짐이라든지.
근데 딱히 그런 건 없는데 마음가짐으로 따지면 그냥 앞에 수비가 뛰어가고 있으면 저도 모르게 이제 따라가려고 하다 보면은 승부욕이라고 해야 되나?
음.
아, 오기.
그런 게 생겨가지고
이게 뭔가 그러면은 광주든 뭐 대표팀이든 스피드만 놓고 막 다른 선수들하고 대결해 본 적 있어요?
그 이십 세 때 이제 월드컵 준비하는 기간에 속도 그거
네, 측정.
네.
체력하는 측정이 있었는데 거기서는 아마 제일 빨리 나왔던 것 같아요. 오십
아,
아,
미터인가 삼십 미터. 네.
그래서 이제 풀백들과 경기에 나선다면은 많이 만나게 될 텐데 그러면은 한번 이 풀백하고는 내가 한번
네.
네.
경기를 한번 붙어보고 싶다 뭐 이런 선수도 있었나요?
<laughs>
저는 워낙 좀 도전자 입장으로 생각해가지고 모든 수비수들이랑 한번 해보고 싶다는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.
음,
음, 네.
어, 자신감은 확실히.
그렇지만 일단 선배 이름을 이야기하긴 조심스러운. 네.
<laughs>
네. 근데 사실 엄원상 선수의 가장 큰 장점이 스피드로만 부각되는 면이 있는데 이건 혹시 아쉽지는 않으세요?
그 제 장점이, 어, 스피드인 건 맞아가지고 좋은 건 맞는데 어떻게 보면 또 그게 단점이 될 수 있더라고요.
음.
너무 단순한 걸로 이제 부각되다 보니까. 그래서 저 스스로도 이제 훈련 통해서 저희 감독님이 또 친절하게 잘 알려주셔가지고 뭐가 부족한지 그거에 맞게 지금 시즌에 최대한 맞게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아마 이번 시즌에는 좀 더 바뀐 모습으로 나오지 않을까 생각해요.
네.
음,
자, 그럼 본격적으로 엄원상 선수의 K리그 풋살 드림팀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좀 조건을 저희가 설명을 드릴게요. 네, 은퇴 선수 한 명, 외국 선수 두 명까지 뽑아주시면 됩니다. 뭐 같이 뛰어보는 선수 꼭 아니더라도 내가 이 선수랑 같이 풋살해보고 싶다 이런 선수가 있으면 말씀해 주셔도 되고요.
네.
자, 네 명을 어떻게 짤지 한 명씩 말씀하고 좀 이유를 말씀해 주시겠어요?
근데 아, 일단 저는 골키퍼를 세워야 되는 게 태현이가 광현이를 지목했기 때문에 저는 지민이를 지목하겠습니다.
아, 박지민 선수 수원에.
아,
지민이 워낙 이제 또 덩치도 크고 좋은 순발력이랑 막 그런 게 있으니까 저는 지민이를 세우고 일단 수비에 저는 주성이를 세우려고.
네네. 아, 김주성
김주성.
일단 또 지민이랑 같은 또래고 많이 해봤을 것 같아가지고 둘이 또 잘 맞거든요, 케미가.
선수. 네. 네네.
저는 미드필더에 영욱이를 세우겠습니다.
아, 조영욱 선수를 미드필더에.
음, 내려버렸네요.
네.
네.
어,
너무 이제 위에서만 안 뛰면 또 그러니까 저는 영욱이를 밑에다 세우고, 그리고 한 명은 세진.
네네.
군인.
세진이 또 워낙 발기술이 좋아가지고.
자, 그러면은 포메이션이 어떻게 되는 건가요? 그 수비는 김주성 선수, 미드필더는 조영욱 선수고 투톱이 엄원상, 전세진 이렇게 가는 건가요?
네.
네? 아니, 저도 내리고 세진이 혼자 올리겠습니다.
아,
아, 이번에 여긴 또 전세진 선수만 올라가네요.
아, 세진이가 워낙 한 방이 있는 선수라 저는 세진이 한 방을 믿겠습니다.
네. 자, 만약에 선배, 뭐 같이 뛰고 싶은 선배나 이런 선수를 좀 한, 한두 명 좀 같이 생각을 해본다면은?
이청용 선수 넣어도 되나요?
아, 이- 아, 물론이죠.
아, 음.
너무 존경하는 선수여가지고 이번에 K리그 오셔가지고 또 울산에서 볼 수 있는, 네, 좀 기대가 많이 돼요.
직접 눈앞에서 플레이를 보게 돼서. 음,
그러면은 만약에 이제 황태현 선수가 뽑은 팀이 있고 이제 엄원상 선수가 뽑은 팀이 있잖아요. 그러면 이 두 팀이 경기를 한다 했을 때 어떤 팀이 이길 것 같으신지.
일단 태현이는 너무 영욱이만 공격으로 세웠기 때문에 그 팀이 잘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아마 저희 팀이 이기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네. 아, 전방에 조영욱은 잘 안 뛴다, 풋살할 때는.
네.
자, 그러면 이제 광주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한번 해보고 싶어요. 지난 시즌 K리그 투에서 광주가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고 팬들의 기대가 큰 상황입니다. 엄원상 선수가 생각하는 올 시즌 광주의 가장 큰 장점은 뭔가요? 네.
저희는 이제 또 케이투에서도 그랬고 이제 조직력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포메이션의 모든 선수들이 또 전술 이해도가 좀 높은 것 같고 해가지고 또 감독님도 많은 선수들에게 또 기회도 주시고 그러다 보니까 좀 누가 들어가도 잘 해낼 수 있는 그런 조직력이 제일 강점이지 않을까 생각해요.
네.
이게 실제로 그 작년에 박진섭 감독님이 이제 뭐 포메이션 같은 거를 이제 제출할 때 뭐 이 사이 뭐 이런 식으로 되게 좀 특이한 포메이션 같은 거를 제출했는데 직접 그 뛰는 선수 입장에서도 약간 그 박진섭 감독님의 전술이 약간 특이하다, 좀 개성이 있다 이런 부분이 좀 있나요?
네. 네. 네.
모든 선수들이 근데 훈련할 때 다 의아했어요. 처음에는 좀 이 포메이션이 가능할까라는 생각도 했었고 연습하다가도 솔직히 말하면 잘 안 된 부분도 많았고 근데 또 감독님이 또 계속해서 훈련을 해서 만드시니까 또 경기장 들어가면 막상 또 형들이 또 잘해내고 또 경기를 계속 이기, 이기니까 저희 또한 또 그 부분에서 감독님을 더 믿게 되고 이제 어떻게 보면 경기가 계속 할 때마다 발전되니까 감독님을 더 확신할 수 있는 것 같아요.
음, 음,
어, 이제 훈련도 좀 많이, 광주 팀 훈련을 한 시간이 많이 늘어날 텐데, 훈련하면서 좀 발이 잘 맞는 선수가 있다면 좀 어떤 선수가 있을까요? 같은 팀 내에서.
팀 내에서요?
네.
저는 오른쪽 백 지금 준이 형이 이번에 이적 왔는데
음,
아,
처음으로 맞춰봤는데 굉장히 좀 잘 맞는 것 같아요. 워낙 뒤에서 말도 많이 잘 해주고 어떻게 안 힘들게 할 수 있는지 좀 잘 알려주시는 것 같아가지고 저한테는 좀 편한 것 같아요.
음. 근데 확실히 광주가 오래 잘하려면은 엄원상 선수의 또 활약이 또 중요한데 감독님도 그런 말- 비슷한 말씀을 인터뷰에서 하셨거든요. 뭔가 따로 이렇게 개인적으로 좀 주문하시는 점이 있나요?
네. 어, 이제 제가 좀 단순한 플레이가 많다 보니까 또 감독님께서는 여러 가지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하는 플레이나 조금 더 제가 돋보일 수 있는 그런 장점을 더 부각할 수 있게 또 저한테 많은 얘기해 주시고 이제 또 이렇게 마무리 이제 포인트 같은 부분이랑 크로스나 이제 득점 부분에서 많이 알려주시는 것 같아요.
네. 올 시즌 K리그 원에서 이 팀이랑 한번 좀 붙어보고 싶었다 이런 팀이 있나요?
저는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울산에 이제 이청용 선수가 계시기 때문에 마-, 만약에 같은
아,
그라운드에서 한번.
라인에 보게 된다면 네, 한번
네.
이청용 선수랑 음, 직접 맞부딪히려면은 왼쪽으로 나오셔야 될 것 같은데.
보고 배울 생각입니다.
<laughs> 네.
한 번씩 가려고요.
아.
<laughs> 아, 인사드, 어, 인사드리러.
<laughs> 아, 이청용 선수를 보기 위해서. 이청용 퀴즈네요. 자, 그럼 한번 슬슬 이야기를 마무리해 볼까요? 뭐 인터뷰 어떠셨어요? 재밌으셨나요?
네, 좀 색다른 인터뷰여가지고 이렇게 영상통화를 하는 것도 나름 재밌는 것 같아요.
<laughs> 어, 마지막으로 그럼 이 영상을 보시는 오늘의 K리그, 오늘의 축구 구독자분들, 그리고 또 K리그의 팬분들께 좀 간단하게 메시지를 해주신다면은?
일단 코로나라는 바이러스 때문에 이제 리그 경기가 계속 미뤄지고 있는 시점에서 또 조만간 또 경기가 열릴 수 있다는 소식이 있으니까, 어, 빨리 경기장에서 만나가지고 저희 광주가 또 새로운 돌풍을 일으킬 수 있게 많은 응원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어, 거의 준비를 하셨는데.
네. <laughs>
<laughs> 어, 약간 <laughs>
<laughs>
그러면은 저희는 이제 다음 인터뷰로 또 찾아오겠습니다. 다음에 또 어떤 선수를 만나볼지 기대해 주시고요. 다음에는 경기장에서, 광주 경기장에서 뵀으면 좋겠네요. 꼭 반갑게 인사드리겠습니다.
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오후 훈련 잘 하시고요.
네.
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